Bonjour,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수강생 여러분. 중급 문법 작문의 김지연 강사입니다. 자, 중급 문법 좀 난해한 요소들이 좀 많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오늘 첫 강의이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요 쉬운 비교급으로 준비해봤어요. 자, 그럼 오늘의 도전 문장 살펴볼게요. 첫 번째, 내가 줄리앙보다 3살 더 많다. 두 번째, <clears throat> 내가 나의 남편보다 요리를 더 잘한다. 요 두 문장 어떻게 해보실 수 있으실까요? 자, 나이가 더 많다, 젊다 이런 거는 좀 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3살 더 많다 이런 거 가능하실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리를 잘하다 요건 어떻게 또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는지 참 궁금하거든요. 요거 기억하시면서 오늘의 학습 내용 따라 보세요. 자, 비교급 le comparatif라고 되어 있고요. 자, 비교급에는 우리가 앞으로 배워야 될 것이 형용사, 부사 비교, 그리고 동사, 명사 비교 이렇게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형용사와 부사 비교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우등 비교, 동등 비교, 열등 비교 이렇게 우리가 세 가지로 보통 비교급을 구분을 하죠. 자, 더 뭐뭐하다라고 했을 땐 우리가 우등 비교라고 하고요. Plus 그리고 que를 사용하시는데 영어는 뭐 형용사를 좀 er 붙여서 바꾸기도 하고 more를 붙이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불어에서는 요 형태 변화가 없어요. 형용사 부사에다 뭘 덧붙이거나 이런 건 따로 없고요. 그 앞에다가 요 품사 앞에다가 plus 넣어주시면 더 형용사한, 더 부사한 이런 뜻이 돼요. 자, 그리고 que를 잘 보세요. que가 참 뜻이 많아요. 자, 비교급에서 que가 나온다 라고 하면 이 que는 영어의 than에 해당하는 뭐뭐보다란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que 뒤에는 비교하고 싶은 대상이 나와서 비교 대상보다란 뜻이 있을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plus 형용사 부사 que 비교 대상이라고 하면 형용사 부사보다, 아니요, 더 비교 대상보다 더 형용사 부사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두 번째로 동등 비교하면 우리가 aussi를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aussi 뒤에 형용사 부사 넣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que 뒤에는 비교 대상을 넣자. 자, 그래서 뭐 비교 대상만큼 형용사 부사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아까는 보다로 해석을 했지만 이번엔 동등 비교의 만큼 해석을 만큼으로 잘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열등 비교. 자, plus 반대가 moins이잖아요. 그래서 moins 넣으시고요. 형용사 부사 그리고 que 뒤에는 비교 대상이 똑같죠. 그래서 que는 모두 변함이 없이 동일하고요. 비교 대상을 이렇게 써주실 수 있겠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열등 비교는 비교 대상보다 덜 형용사 부사하다라는 뜻을 가지게 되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형용사 부사 비교 어떻게 한다? 우등 비교일 때는 앞에다가 plus, 동등 비교에는 앞에다가 aussi, 열등 비교에는 앞에다가 moins. 어떻게 보면 좀 쉽죠?
자, 비교된 형용사는 또 중요한 게 불어에서는 또 영어랑 달리 성수일치가 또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être랑 쓰시면 주어의 성수일치가 이루어지겠고요. 명사가 있으면 또 명사의 성수일치가 또 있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주어의 성수의 일치, 하지만 부사는 어때요? 성이나 수가 없죠. 그래서 변화를 하지 않아요. 자, 그리고 비교의 그 다음에 오는 비교 대상에는 여러 가지 올 수가 있겠죠. 명사, 뭐 대명사, 뭐 강세형 대명사, 그리고 부사, 혹은 좀 어렵게는 절 같은 것도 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일단 점검차 쉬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청바지를 비교했는데요. 너의 청바지와 나의 청바지를 비교하고 있어요. 자, 간단한 구문이에요. 형용사 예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joli 아시죠? 자, 너의 청바지가 나의 청바지보다 더 예쁘다, 만큼 예쁘다, 덜 예쁘다. 쉽죠? 형용사 joli를 가지고 그 앞에다가 우리 배웠던 거 plus, aussi, moins 이런 것들을 넣으실 수가 있겠어요. 자, 그래서 내 청바지가, 네 청바지가 내 청바지보다 더 예쁜 그러면 그렇죠. plus 쉽죠? 만큼 예쁘다 그러면 앞에다가 aussi joli, 덜 예쁘다 그러면 여기 joli 앞에다가 moins. 그래서 이렇게 형용사 앞에다가 우등, 동등, 열등에 해당하는 plus, aussi, moins을 간단하게 넣으실 수가 있다는 것을 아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두 개의 문장을요, 비교급으로 만들어 보고 싶어요. 자, ma jupe est 50 euros, cette jupe est 40 euros. 무슨 뜻이에요? 가격이네요. 자, 나의 치마는 50유로다. 그리고 이 치마는 40유로다. 자, 이 두 문장 보시면 어떻게 비교를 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죠. 내 치마를 주어로 놓을 수도 있고 이 치마를 주어로 놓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럼 내 치마를 주어로 놓으면 내 치마가 이 치마보다 더, 그렇죠, 비싼이 필요하겠네요. 자, 두 번째는 이 치마가 내 치마보다 더 싸다니까 더 싼이 필요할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비싼이라는 형용사는 cher로 쉽게 알 수가 있으신데요. 싼이란 표현을 혹시 아시나 모르겠어요. 영어의 expensive cheap처럼 불어에는 싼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가격이 비싸다 그럼 뭐라고 했어요? C'est cher, c'est très cher. 싸다 딱히 없어요. 그래서 부정형으로 얘기하죠. 그래서 비싸지 않군 사실 직역하면 ce n'est pas cher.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생각해 보세요. 얘는 간단하죠? 더 비싼이니까 주어의 성수일치만 잘 하시면 돼요. 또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ma jupe est plus chère 여성으로 맞춰주시고요. Que cette jupe. 하지만 아래 거는 plus 하시고 싼 몰라요 이렇게 쓰시면 안 되죠.
어떻게 하셔야 돼요? 그렇죠. 긍정이 부정으로 바뀐 만큼 비교급도 앞에 거를 바꿔주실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더 싸는 뭐다? 그렇죠. 덜 비싼. moins cher로밖에 쓸 수가 없다는 것에 우리가 한 함정이 약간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요거 잘 보시고요. 그 다음 나이가 나왔네요. 자, j'ai 28 ans, Julien a 25 ans. 나는 28살이다. 줄리앙은 25살이다. <clears throat> Avoir 나이 표현하는 거 아시죠? 자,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내가 줄리앙보다 나이가 더 많다. 혹은 조금 쉽게는 줄리앙이 나보다 더 어리다, 더 젊다 라는 표현할 수가 있어요. 더 젊은은 아마 쉽게 아실 거예요. jeune를 사용하셔서 줄리앙이 나보다 더 젊다. 이건 쉬워요. 그러면 Julien est plus jeune que, 그리고 나를 어떻게 표현할까요? je 하시면 안 되죠. 그렇죠. 비교 대상에서는 주어 인칭 대명사 쓰는 것이 아니라 강세형 대명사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Julien est plus jeune que moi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건 뭐 다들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jeune, 줄리앙이 더 젊다 말고 내가 더 나이가 많다라고 쓰고 싶은 거죠. 요거의 반대 형용사가 뭐예요? vieux는 늙은이고 나이가 더 많은을 쓰고 싶으시면 여기 제시가 되어 있지만 âgé라는 형용사가 있다는 거죠. 물론 여성이면 성수일치 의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내가 더 나이가 많다. 이제 âgé를 아시게 되면 쓸 수가 있으시죠. 그래서 je suis plus âgé que Julien 이런 표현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물론 내가 여자라면 의를 쓰지만 여기 의가 없기 때문에 내가 남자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번엔 조금 더 나아가서 자, 내가 더 나이가 많긴 많은데 정확하게 3살이 많다라고 내가 수량을 쓰고 싶어요. 자, 그런 경우에는 âgé 뒤에다가 숫자, 그렇죠. de와 함께 쓰셔라. 자, 그래서 내가 나이가 많긴 많은데 3살 더를 추가하시면 되겠어요. 어떻게 변하죠? 그렇죠. Je suis plus âgé que Julien 두시고요. 그 뒤에 de 숫자, de 수량을 넣어서 상세하게 표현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간단하게는 je suis plus âgé 말고요. 내가 3살을 가지고 있다인데 3살을 더 가지고 있다라고 쓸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럴 때는 âgé라는 형용사 필요 없고요. J'ai 3 ans 한 다음에 3살 더 많이 쓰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렇죠. J'ai 3 ans de plus 라는 표현을 덧붙이실 수가 있다. 좀 어렵죠? 그래서 j'ai 3 ans de plus que Julien 이렇게 표현에는 우리가 두 가지로 나이 표현을 상세하게 묘사할 수가 있겠다.
자, 그 다음에 조금 주의해야 할 형용사가 있어요. 뭐냐 하면, 그렇죠. Comparatif de supériorité irrégulier. 불규칙 형용사. 자, 불규칙 우등 비교. 자, bon 같은 경우는 무슨 뜻이 있어요? 보통. Bon, bonne 하면, 그렇죠. 일단 맛있는, c'est bon 이렇게 얘기하죠. 맛있는 혹은 뭐가 좋은 혹은 성적 같은 것이 우수한 이란 뜻이 있어요. 자, 그러면 뭐 일상생활에서 많이 쓸 것 같은데요. 더 좋은, 뭐 더 우수한, 더 맛있는 이렇게 쓰고 싶으면 plus bon 하면 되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영어도 good에 better가 있듯이 불어도 형태가 변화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bon은 우리가 또 순진하게 plus bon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뭐로 바뀌어요? 발음도 좀 어려워요. 어떻게? 그렇죠. Meilleur, meilleur 이렇게 바뀌어요. 물론 여성이면 뒤에 e를 써주시고요. 각각 복수에는 s가 들어가겠죠. 발음은 똑같아요. Meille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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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illeur. 항상 형용사는 성수일치에 유념하셔라. 자, 그럼 볼까요? 자, ce croissant est que cette baguette. 크루아상하고 바게트를 비교한 문장이에요. 자, 이 크루아상이 저 바게트보다 더 맛있다. 자, 그럼 맛있는이 우리가 bon이기 때문에 더 맛있는 그런 plus bon 쓰고 싶잖아요. 하지만 제가 뭐라 그랬어요? 그렇게 하지 않고 형태가 바뀐다. 자, 그래서 이렇게 meilleur라고 쓰셔야 맞는 거예요. 더 맛있는. 그 다음에 이 크루아상이 저 바게트만큼 맛있다. 동등 비교도 변화를 하나요? 안 하나요? 안 해요. 우등 비교만 바뀐다고 했어요. 따라서 동등 비교는 그대로 유지하시면 되죠. Aussi bon. 그 다음 덜 맛있다. 그러면 moins bon. 요렇게 나머지는 그대로 알고 있는 대로 쓰시고요. 요것만 주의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두 개의 우등 비교 형태를 가지는 형용사예요. 자, 원급은 petit하고 mauvais를 제시했어요. 자, petit 하면은 작은이란 뜻이 있어요. 키가 작은 아니면 사이즈 치수가 작은이란 뜻으로 주로 쓰이는데 mauvais는요, 나쁜, 그쵸? 자, 그러면 요거 보시면요. 더 작은, 뭐 키나 아니면 치수가 더 작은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배운 대로 plus를 쓰겠죠. 그래서 plus petit, 크기나 치수가 더 작은 이란 뜻으로 쉽게 아시는 내용인데 moindre라는 것도 있어요. 더 작은 이 plus petit 해당하는 건데 plus petit를 안 쓰고 moindre라고 쓸 일이 있대요. 그러면 그거는 어떤 의미일 때 쓰는 것인가? 그렇죠. 크기 치수가 아니라 좀 추상적으로 가치나 어떤 중요성이 더 적은이란 뜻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 mauvais 같은 경우에는 나쁜, 뭐 맛이 없는 이런 뜻이 있는데요. 더 나쁜, 더 맛없는 그러면 plus mauvais 아신 대로 쓰시면 돼요. 하지만 pire라는 것도 간혹 볼 수가 있어요. 자, pire는 역시 forme d'insistance로 어떤 것을 강조하는 거.
이미 나쁜데 더 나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 pire라는 것도 있어요. 그럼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아파트는 나의 아파트보다 더 작다. 크기죠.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그냥 쓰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cet appartement est, 그렇죠, plus petit. 뭐보다? 나의 아파트보다 que mon appartement. Cet appartement est plus petit que mon appartement. 쉽죠? 자, 그런데 ce film a eu un succès que prévu. 이 영화는 시제가 등장했어요. A eu 아시죠? 이 정도는 a eu는 그렇죠. avoir 동사의 복합과거 형태예요. 자, 성공을 가졌다, 성공을 거두었다라고 해석하실 수가 있어요. 자, ce film a eu un succès. 자, 그런데 prévu, 예상했던 것보다 성공을 덜 거둔 거예요. 그럴 때 적은 성공이지 작은이 아니죠. 그런 경우는 우리가 뭘 쓴다? plus petit라고 하지 않고 그렇죠. moindre를 쓰는 거죠. 그래서 ce film a eu un succès moindre que prévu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plus petit 하시면 안 된다라고 알아두시고요. 자, 이번에는 mauvais를 볼까요? 이 치즈가 저 브리보다 더 맛이 없다. 무슨 치즈인지 모르겠지만. 자, ce fromage est que ce brie. 이 치즈가 맛이 없어요. 그러면 ce fromage n'est pas bon 혹은 mauvais 하시면 되는데 비교하고 싶은 거죠. 얘보다 더 맛이 없어. 얘도 맛이 없는데. 자, 그럴 경우에는 ce fromage est plus mauvais. 더 맛이 없다. 이 치즈보다. 객관적인 어떤 설명인 거죠. 자, 두 번째는 2016년의 경제 상황이 2008년보다 더 나쁘다라는 어떤 상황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경제 상황은 situation économique, la situation économique. 일단 여성이고요. 자, 그리고 en 2016하고 en 2008를 비교했죠. 물론 당연히 축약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2008년과 2016년을 비교한 이유가 뭐겠어요? 2008년도 나쁘기로 유명했는데 16년이 더 나쁘네라고 내가 강조하고 싶은 거죠. 하필 2008년이니까. 그런 경우에는 단순히 사실 너 나쁘다가 아니라 나빴는데 이것보다 더 나쁘네 라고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런 뉘앙스라면 우리가 plus mauvais보다는 pire라는 것을 써서 강조를 둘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 우리가 부사를 비교해 보도록 하죠. 자, 부사는 일단은 주어, 뭐 명사의 성수일치가 없기 때문에 좀 더 간단할 수가 있어요. 자, 엘사가 나보다 더 자주 영화관에 간다. 자, 자주라는 부사는 souvent 아시죠? 자, 엘사가 영화관에 자주 간다라는 문장은 Elsa va au cinéma.
Souvent 자리는 동사 보통 뒤에 가니까 Elsa va souvent au cinéma라고 하시면 좋아요. 자, 그런데 더 자주, 만큼 자주, 덜 자주라고 부사 자주를 비교해주고 싶은 거죠. 자, 뭐 형태 변화 없기 때문에 souvent 그대로 쓰실 수가 있고요. 더 자주, 그렇죠. Plus souvent. 만큼 자주, aussi souvent. 덜 자주, moins souvent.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라는 것은 인칭 대명사가 아니라 강세형 대명사 moi를 사용하시는 거 기억하시고 계시죠? 자, 그 다음에는 아까 형용사 bon에도 형태 변화가 있었듯이 부사 bien에도 형태 변화가 있다. 자, 더 잘이라고 했을 때 plus bien이라고 하는 것이 옳지만 그렇게 쓰지 않는다는 거죠. 불어에서는. 어떻게 쓴다? 요거 발음도 meilleur하고 mieux도 상당히 많이 헷갈리시거든요. 발음은 mieux. 그렇죠. 이렇게 발음하셔야죠. Mieux. 그래서 어디서 mieux 보시면 mieux가 뭐지? 하지 마시고 아, plus bien, 더 좋은, 아, 더 잘이란 뜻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요리를 해볼게요. 자, 제가 요리도 하고 남편도 요리하는데 그 요리하는 거를 비교하고 싶어요. 자, 그래서 내가 나의 남편보다 요리를 더 잘한다. 혹은 나는 나의 남편만큼 요리를 잘한다. 남편도 요리 잘하나 봐요. 그 다음 나는 나의 남편보다 요리를 잘 못한다. 역시 요리하다로 세 가지로 비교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럼 일단 요리를 잘한다. 어떻게 돼요? Cuisiner bien. 그쵸? Faire la cuisine 너무 기니까 cuisiner로 갈게요. 그래서 요리를 잘한다 그러면 je cuisine bien이에요. 그런데 이제 비교 대상이 생긴 거죠. 남편보다 더 잘한다. 그러면 je cuisine plus bien que mon mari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뭐로 바뀐다고요, 아까? 그렇죠. Mieux로 바뀐다고 했어요. 그래서 je cuisine mieux que mon mari. 만큼 잘하는 건 변화가 없다고 했어요. 아까 bon처럼. 그래서 나머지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대로 je cuisine aussi bien que mon mari. 덜 잘 못하며 덜 잘하는 거죠. 그러니까 je cuisine moins bien que mon mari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쵸? 부사 잘 이해했는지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들 형용사 부사 일단 첫 번째로 문을 열어봤는데요. 자, 이번엔 작문이 준비되어 있어요. 마지막 파트에. 작문은 모두 6가지가 있는데요. 제 강의 쭉 들으시면 안 되고 pause 버튼 누르시고 잠시 쉬면서 복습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스스로 뭐 잘 되던 안 되던 글을 스스로 써본 연습을 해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저랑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오토바이가 자전거보다 더 빠르지만 더 위험하다. 비교 대상은 지금 오토바이랑 자전거가 제시되어 있는데요. 비교하고 싶은 것은 두 가지네요. 빠른하고 위험한, 둘 다 형용사죠. 자, 빠른 제가 제시를 했어요. Rapide.
위험한은 dangereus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연결하시면 돼요. 자, 빠르고 위험한 것이 아니라 빠르지만 위험한 거니까 접속사는 mais가 필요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리고 오토바이랑 자전거는 명사 아시나요? 오토바이는 여성이죠. La moto. 자전거는 남성이에요. Le vélo. 일단 그 정도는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럼 오토바이가 여성 단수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오토바이가 자전거보다 더 빠르다 만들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하지만 더 위험하다를 덧붙이시면 돼요. 추가적으로. 그래서 la moto est rapide에서 형용사 앞에 plus, la moto est plus rapide. 얘는 원래 으로 끝나니까 그쵸? 남녀 동일하고요. Que le vélo 만들었어요. 그래서 la moto est plus rapide que le vélo. 덧붙이시면 또 쓸 필요 없이 하지만 plus dangereuse. 요거 바꾸셨나요? 주어가 여전히 여성이니까 끝까지 맞춰주셔야죠. dangereux 하시면 안 되고 여성형으로 바꿔주셔라. 두 번째, 니콜라가 너보다 불어를 더 잘한다. 자, 불어를 잘하다 해서 여기서 하다에 집중하시면 안 되죠. 불어를 하는 것은 parler français예요. 자, 그러면 더 잘한다. 그럼 뭐죠? 불어를 잘하면 tu parles bien français 이렇게 얘기하죠. 아, bien이 들어가겠네요. 자, 그러면 니콜라랑 너를 비교해 볼까요? 너는 tu 쓰시면 안 되고 일단 que 뒤에 toi를 쓴다는 거. 그래서 니콜라 parle français인데 더 잘하는 거니까 parle bien에서 plus bien 당연히 안 되죠. <laughs> 좀 아까 했잖아요. 그래서 니콜라 parle mieux français 그리고 너보다 que 강세형 toi. 니콜라 parle mieux français que toi. 세 번째, 에스프레소는 맛이 있다. 하지만 라떼가 더 맛있다. 자, 그러면 엑스프레소 그리고 라떼는 뭐 커피가, 아니, 우유가 들어온 커피라서 café au lait 아시죠? Café au lait. 그래서 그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어요. 둘 다 남성 명사예요. 자, 그리고 뭐가 필요하죠? 형용사 맛있는 bon 필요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주의할까요? 자, 맛이 있어요. 하지만 더 맛있다. 기억나시나요? 그렇죠. Plus bon 쓰면 안 되고요. 못 써야 되죠? 그렇죠. 이렇게 meilleur 써주셨나요? 자, l'expresso est bon. 요건 그냥 평서문이고요. Mais le café au lait est meilleur. 뒤에 또 엑스프레소를 쓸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또 쓸 필요가 없어요. 반복 안 해주셔도 되는 거죠. 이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더 맛있다 해서 끝내셔도 된다는 거. 네 번째, 파리는 서울보다 덜 덥다. 요거 학생들이 많이 좀 어려워하시거든요. 자, 파리는 서울보다 덜 덥다 그러면 Paris est 그러고 생각을 하세요. 자, 그럼 파리가 덥다가 뭘까를 생각하셔야지 파리는이니까 영어로 뭐 불어를 뭐 한국어로 하듯이 Paris est 이러시면 안 돼요. Paris est chaud 뭐 아니면 Paris fait chaud 그게 아니라는 거죠. 파리가 덥다는 일단 무슨 문장을 쓰셔야 돼요? 그렇죠. 비인칭, il Fait chaud à Paris. 여기 출발하셔야 돼요. 출발점이 다르시면 다 틀릴 수가 있는 거예요. 기억하시나요? 자, 그래서 파리가 덥다. Il fait chaud à Paris. 서울보다 덜 덥대요. 그러면 chaud 앞에다가 moins 붙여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à Paris, il fait moins chaud. 하지만 서울보다죠. 축약하셨어요. 그래서 qu'à Séoul. 물론 à Paris는 여기 와도 돼요. 그래서 il fait moins chaud à Paris qu'à Séoul 해도 무방하다. 여러분들은 4번 틀리신 분들은 좀 주의를 각별히 하셔야겠어요. 자, 5번. 나의 아버지는 나보다 더 일찍 일어나신다. 우리도 대명동사 또한 배워볼 텐데요. 먼저 일어나다는 아실 거예요. Se lever. 워낙 중요한 동사기 때문에. 자, 일어나다. 자, 나의 아버지가 일어나신다. 일찍. 자, 부사 tôt 제시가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더 일찍 일어나신다. 자, 그러면 부사 변화가 없기 때문에 요 앞에다가 그쵸, plus tôt 쓸 수가 있겠네요. 역시 나보다니까 그 뒤에 강세형 moins 써주시고요. 자, 그래서 mon père se lève tôt에서 부사 앞에다가 plus. 그래서 mon père se lève plus tôt que moi. Bien. 그 다음 마지막 문제. 너도 나만큼 빨리 걷는다. 나도 빨리 걷는데 너도 참 빨리 걷는구나. 자, 그래서 이렇게 동등 비교죠. 너가 나만큼 빨리 걷는다. 자, 일단 걷다란 동사는 marcher가 필요하죠. 그래서 너는 걷는다 빨리. Tu marches vite예요. 역시 부사 비교, 동등 비교. 자, 그러면 Tu marches aussi vite que moi 해주실 수 있겠죠. 6번 조금 뭐 쉽죠? Tu marches aussi vite que moi 이렇게요. 작문 어떻게 잘 맞으셨는지 모르겠어요. 틀린 부분이 있다 반드시 짚고 넘어가시길 바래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도전 문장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내가 줄리앙보다 3살 더 많다. 아까 더 많은, 나이가 더 많은 âgé 알려드렸죠? 자, 그래서 추가로 3살 더라는 표현도 같이 배워봤어요. 그래서 je suis plus âgé que Julien. 그런데 몇 살 더? 그렇죠, 추가. De 3 ans. Je suis plus âgé que Julien de 3 ans. 하셨어요. 두 번째, 하나 더 있죠. J'ai 3 ans de plus que Julien 이라는 표현도 같이 배워봤으니까 두 개 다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내가 나의 남편보다 요리를 더 잘한다. 잘한다 뭐 있었죠 아까? Bien, 부사 bien 필요하죠. 자, 그리고 더 잘하는 것은 형태가 바뀐다. 어떻게? Mieux. 그래서 je cuisine mieux que mon mari. Je cuisine mieux que mon mari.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형용사, 부사 간단하게 처음에 우리가 복습부터 해서 조금 어려운 문장까지 도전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동사, 명사 비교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À la prochaine!